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VOCALLY Sarry.
오, 어깨 엄청 넓어 보인다.
아, 이거 <laughs> 넓어 보이죠? 저 이거 옷 샀어 이번에.
아, 너무 예뻐요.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.
여기
어, 귀여워.
블랙 블랙 프라이데이 해가지고 거지 한 팔십 퍼센트 넘게 샀어.
진짜. 어. 아, 대박이에요.
알렉산더 맥퀸입니다.
저도 알려주셔야죠. 그런 거 있으면.
<laughs> 좋은 건 내 거 먼저 한 다음에 <laughs> 장바구니 하나 남아있으니까.
아, 내가 가져가면 안 되니까?
<laughs> 어, 결제해버리면 어떡해.
<laughs> 저 어차피 못 입어요.
<laughs> 하나 남은 것도 샀는데 했는데 없어지면 어떡해. 원망하잖아 그러면.
아, 인정, 인정.
예.
인정합니다.
쌤이 나 이렇게 칭찬했잖아요.
네.
이렇게 좋은 말 하는 게 사람들한테 참 좋은 것 같아.
아, 그래요?
그래서 최근에 내가 영상에서 봤는데 그 사람이 단어에 대해서 인식이 지배될까라는 얘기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은 딴 밖에 설명해주고 싶은데 설명 충거리니까 어, 내가 하면 되나?
음,
이렇게 되는 거고, 뭘 나는 이렇게 사람들이랑 같이 뭘 하고 싶은데 관종이야 그러니까 어?
음.
내가 해도 되나? 이렇게 해서 의식이 계속 바뀌는 거야. 내가 뭘 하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새로운 단어를 막 만들어내.
아.
뭐, 뭐 이제 이대남 뭐 이런 거 하고 막 하니까 사람들이 뭐 이십 대 한남 뭐 이런 식으로 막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이대남? 이대남이 뭐예요?
그거 자세히 모르는데 어쨌든 단어를 어떤 식으로 또 만들어야 돼.
어,
사람들은 그 내가 이걸 해도 될까 말까 하는 선택에 대한 인식이 생기거든요.
음. 그거의 대표적인 게 있어요. 오글거린다. 이런 거.
어, 맞아. 그 책에 그거 나왔어.
어, 그런, 어, 어, 어.
오글거린다 하면서 F의 감성이 사라졌다 하더라고.
그니까.
어.
이게 뭔가 좀 진지한 무언가 하려고 하면, 아, 오글거려 이러면서 갑자기 차단해버리는 그런 거죠.
그죠, 그죠. 음. 그래서 사실 그런 되게 좋은 얘기를 해주고 사람들한테 뭔가 이제 칭찬도 해주고 이렇게 어, 옷 샀으면 어, 이렇게 누- 누구한테 알아달라고 내가 돈을 쓰면서 좋은 거 입고 다니고 한 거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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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런 말 한마디 했을 때 또 기분도 좋아지는데 그 단어를 다르게 선택하면 되게 기분이 확 달라지거든요.
아.
그 내 행동도 달라지고. 그래서 최근에 이제 쌤이 뭐 이렇게 직장인 모임 같은 거 한다고 들었어요.
<laughs> 제가 하는 건 아니고요.
<laughs> 아니, 친구가? 친구 하는 거야?
어, 친구가 이제, 어, 맞아요.
약간 컨셉이 약간 뭐 공연해주고 막 그런 거. 예.
그러니까 그게 그냥 직장인들 취미 어플이에요.
예. 예.
거기에서 이제 주최를 하는 건데, 그 취미 어플을 만들어서 그거에 이제 네트워킹 파티 뭐 그거 오픈 기념 뭐 네트워킹 파티 같은 걸 하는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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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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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제 네트워킹 파티, 직장인 네트워킹 파티라는 단어가 뭔가 사람들한테 오해를 심어주나 봐요.
음, 음. 그렇지, 그럴 수 있죠.
근데 그게 그냥 정말로 순수하게 어 네트 어 뭔가 이렇게 취미 소통하고 어 취미를 같이 어 교류하면서 이렇게 나누고 이런 정말 순수한 의도인데 그게 그러니까 전 잘 모르겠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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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전 이미 직장인도 아니고 그런 파티를 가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어 이런 단어가 뭔가 사람들한테 오해를 주나?
음, 음, <laughs> 음,
뭔가 그냥 진짜 남자 여자 만나는 뭔가 소개팅 자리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뭔가 아 나는 이런 데 안 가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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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가지고 그걸 보면서 아 단어가 진짜 뭔가 단어의 선택을 <laughs> 잘못했나 보다.
음. 그러니까 이게 키워드가 되게 중요하고 항상 그래서 어떤 논문이나 어떤 걸 이제 처음에 보고서를 만들 때도 키워드를 정해서 그 키워드가 생각하는 그 범위 있잖아요.
예, 예.
어디까지 이걸 기술을 써야 되는지, 이걸 해야 돼, 좁혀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단어 선택이 되게 중요해요.
음,
그래서 직장인 네트워킹이라고 딱 했을 때는 어, 공연적인 게 잘 안 보여. 그러니까 사람들이 약간 그런 와인 모임, 북 모임 이런 거 많이 해봤지만 이런 이렇게 해본 사람들 뭐 소모임도 어플도 있고 하면 약간 남자 기준 했을 때 약간 여미새들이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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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여자의 미친 새끼들이 하는 <laughs> 그 사람들이 본질을 안 맞게 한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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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흐트러 버렸어요.
근데 여기도 또 비슷할 거다 생각이 들면 그래서 내가 항상 모임을 할 때는 정보를 주거든요.
어,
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떠한 단어나 정보를 받았을 때 사람들이 변해요. 그래서 괜찮은 사람들이 많이 온다는 정보가 딱 오면 가.
어,
아니면 영상을 해가지고 하면 가.
어, 어,
그래서 그 레퍼런스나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게 약간 직장인 네트워킹 하니까 나는 선생님 알고 되게 어, 가고 싶고 좋은데 모르는 사람들은 내가 상상하는 그동안 백그라운드로 생각을 하니까 잘 안 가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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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연말에 나는 이런 모임 해가지고 공연도 보고 이렇게 서로 대화하면 참 좋겠다 생각하고 있거든요.
어, 음. 음, 그니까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서 공연을 하거든요.
음, 음,
한 삼십 분 정도. 근데 이제 저희야 다, 당연히, 당연히 저희 앙상블 공연이니까 사람들 많이 와주시면 좋겠는데, 뭔가 사람들이 뭔가 거부감을 <laughs> 갖는 것 같으니까, 어, 어, 뭐야, 왜, 왜 그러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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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왜 그러지?
그러니까,
그리고 거기에 이제 상세 페이지 들어가면 공연도 있고, 뭐도 있고, 막 이런 설명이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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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들어오질 않는 거지. 약간 저는 그렇게 느꼈거든요.
그러니까, 음, 음, 음,
아, 사람들이 저 클릭을 안 하는구나 이렇게 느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아, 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런 게 홍보가 제일 원래 어렵다 하잖아요. 근데 그 홍보에 가장 중요한 건 진짜 키워드인가 봐요.
음. 홍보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 한번 네, 맞아.
흔들리는 할게요.
어쨌든 홍보 제가 사람을 키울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냥 사람 이게 훅해야 돼. 후킹을 한번 해줘야 돼. 그게 키워드예요.
어,
후킹을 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거기에 대한 만족감을 줘야 돼. 그거는 꾸준함이거든요.
음, 음,
꾸준하게 이렇게 사람들이 나이가 먹을 때 그 한 번 본 다음에 그 헤어지는 약간 우리가 이제 한 번 보고 나서 다음에 또 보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잘 안 돼.
음, 음,
그냥 한 번 보고 어 그날 좋았는데 말아. 그럼 굉장히 허무하거든.
음,
이게 사실 다 이별이 다 고통이기 때문에 외로움을 다시 이제 내가 평온하게 살았는데 그냥 뭐가 없었으면 그냥 그 상태로 살아. 근데 내가 기분이 막 이렇게 up했는데 갑자기 보고 싶으면 또 못 봐.
음,
그럼 바닥으로 치거든요.
음, 음,
up down이 심해지면 약간 우울증 생길 수도 있어. 그래서 그런 모임이 꾸준히 가서 거기서 계속 만날 수 있는 게 생기면 사람들은 더 많이 오거든요.
음,
제가 지금까지 모임 많이 만들어 봤을 때 해보면 그래서 훅할 때는 그런 키워드가 중요해요.
음,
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일정한 컨텐츠를 계속 고정적인 시간에 계속 해주는 게 좋아요.
음,
사람은 이 모임에 대해서 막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면은 아 이게 또 이렇게 하겠지?
음,
뭐 얘네는 또 언제 하지? 그것보다는 정해진 루틴대로 계속해서 일 년만 해보잖아요. 그럼 이거는 처음엔 작은 것 같은데 이게 커져.
어,
어, 근데 거기에 대한 정보, 이런 영상, 뭐 인스타든 뭐 사진이든 아니면 누가 온지에 대한 걸 이렇게 저희 한 번씩 던져주면 그때부터는 좋은 사람들이 계속 올라가요.
어, 음.
그래서 이번에 하는 거는 난 되게 좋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처음에 약간 키워드 때문에 그런가라고 한 건 너무 흔한 키워드군요, 사실. 음.
음.
이게 이 아이덴티티가 있는 사람이 뭐 어떤 최세리라는 사람에 대한 아이덴티티가 있어. 그럼 또 팬이 많아지면 가. 근데 그게 아직은 아닌 상태니까 어, 내가 생각했던 거 아니네?
음. 그런 게 없으니까.
그럼 원래 아닌 거예요. 저 항상 모임을 해보면 처음에는 다 그래. 근데 지나고 나서 꾸준해져서 그 안에서 서로 친해지면 결국 커져요.
음. 그 전문가시잖아요. <laughs> 지금 거의 모, 모임 주최 전문가 아니세요?
아, 커뮤니티 빌더입니다.
그러니 <laughs> 거의 그걸로 명함 하나 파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네. 아니, 그래서, 그래서 옛날에 명함을 이게 이런 거 다른 거 팔까 하다가 사업자 낼까 하다가 그 다른 애가 심피플 하자 그랬었어요. 심피플. 예.
이름, 아니면 사업자를?
사업자 이름을 심피플, 어, 사람들 네트워킹 막 이렇게 해가 <laughs> 그러니까 사람들 이렇게 연결하면서 어쨌든 그 안에서 또 계속 뭔가 사람들 연결되면 또 즐거움도 찾고 프로젝트도 만들어지고 막 이런 걸 생각을 했었는데, 음.
심피플? 괜찮다. 심도 있는, 어, 피플. 막 약간 이런 식으로. 어, 그렇구나.
어쨌든 이번에 하는 시도는 이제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, 뭐 제가 하는 건 아닌데 저는 그냥 가서 공연만 하지만 그래서 옆에서 제가 저는 제 공연을 맡았으니까 도와주는 것도 있는데 아, 좀 보면서 많이 배, 배우는 것 같아요.
예, 친구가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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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그렇게 한 번씩 해보는 게 중요해요.
음,
그래서 새로운 뭐 이렇게 프로젝트도 생각을 하고 이게 아, 이게 뭐 놀고 끝난다 이게 아니라 이제 프로젝트도 생각을 하면 증거 자료를 계속 다 남겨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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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.
왜냐하면 사람은 본대로 믿기 때문에 정보를 어떻게 나를 모르는 사람한테 정보를 전달할 때는 정리된 걸로 이제 문서 체계화된 틀. 그러니까 뭐 결혼식 갔는데 후드티 입고 갈 수 없잖아요.
예.
그런 것처럼 어디에 맞는 양식과 그 자료를 제공했을 때 사람들이 신뢰하기 시작하거든요. 네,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사진 찍는 게, 어, 나 사진 별로 안 찍는, 별로 안 좋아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.
음,
근데 많이 찍어놔야 나중에 잘 돼.
음, 음, 맞아요.
예, 약간 해보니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좋은 말 해주는 거 되게 좋고, 좋은 말 해줄 때 사람에 대한 기분이나 행동도 달라지고, 그 키워드를 어떤 식으로 사람들한테 전달하느냐가 그 사람에 대한 그 나의 스탠스 있잖아요.
네. 어,
거리감. 이게 이 사람이 나한테 가까이 올 수 있는지 좀 멀 수 있는지는 내가 어떤 키워드 쓰냐에 따라 좀 달라져.
음, 알겠습니다.
음.
오늘 또 이번에 많이 배웠어요.
네.
또 십이월 일일 날 오셔도 돼요.
<laughs> 뭐, 뭐예요 하면서? 네, 어쨌든 그거 저 여기다가 논현동 그 해가지고 여기다가 띡 이렇게 나오면 요새 피아이피 해가지고 하는 거 이렇게 넣을 수 있거든요.
공연 보러 오세요. 논현동. 맞아. 어, 점점 성장하고 있어요.
<laughs> 다 넣으려고 이렇게. <laughs> 내 이번에 홍대 졸업 논문 쓰고 있는데 끝나면 이제 편집 공부 좀 해가지고, 음.
어, 진짜로요? 오, 막 이제 뾰로롱 막 이런 거 나오나요?
<laughs> 이렇게 막 이런, 이런 거 막 나, 막 나오고 별도 나오고 막 할 겁니다. <laughs> 알겠.
저 앞에 레슨 하나 하고 와서 그런지 텐션 좀 좋죠.
네. 응, 좋아, 좋아.
<laughs> 맨날 진우님이 일, 일 번 레슨이어가지고 아, 죽어가면서 이렇게 찍다가 오늘 좀 활기가 있어요.
네. 맞아. 응. 여기 몽클레어.
아, 저번에도 입었을걸요, 한번?
아, 자주 입죠. <laughs> 그냥 일상복처럼 입는 게 몽클레어야.
<laughs> 잠옷 잠옷.
<laughs> 진짜. 입고 자요.
<laughs> 안녕.
<laughs> 안녕, 우리 레슨이요.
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.
언젠간 요 음정을 맞춰서.
언, 언젠가
그렇죠. 그걸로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언젠.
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 그 빛도 향기도 머지않아 슬프게 시들고 꽃보다 예쁜 지금 그대도 힘없이 지겠지만 그때의 꽃과 다른 우리만의 정이 숨을 쉴 거야.
둘, 셋. 둘, 셋. 둘, 셋. 둘, 셋. 둘.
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말없이 약속할게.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. 멀고 먼 훗날 지금은 회상하며
확 내려가서. 그렇죠. 위로.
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
둘. One, two, three, four, one.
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.
셋.
뒤에 좀 이상한데? <laughs> 네.
근데 처음 불러본 거니까 잘하셨어요. 좋아요.